저희 회원 약국 9,000개 이상의 약국에서 매일마다 약을 주문하면서 나오는 검색 순위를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다른 어떤 데이터보다 저희는 정확한, 어떻게 보면 실제 시장의 실시간 내용을 반영하고 있는 데이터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8만 약사의 기관지 약사공론이 의약품 주문 통합솔루션 바로팜과 제휴해 의약품 검색 빈도 및 품절 입고 알림 신청 순위를 제공합니다. 바로팜 가입약국 9200곳이 바로팜을 이용하며 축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마련된 서비스로 약국의 의약품 구매 흐름을 파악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약사공론에 마련된 의약품 순위를 클릭할 경우 즉시 바로팜 홈페이지로 연결돼 상위 20위까지 목록을 확인할 수 있으며 해당 의약품을 클릭할 경우 회원 약국에 한해 주문 페이지로 연결도 가능합니다. 의약품 검색 순위는 하루 동안 의약품 주문 등을 위해 가장 많이 검색한 의약품 횟수를 전날 대비 비교해 상승 또는 하락한 기록입니다. 한 달 기준 120만 건 이상 주문, 검색이 발생하고 있는 만큼 상당한 신뢰가 보장된다는 게 바로팜 측의 설명입니다. 품절 입고 알림 신청 순위의 경우 가입 약국이 주문하고 싶은 의약품이 품절 시 입고 알림 버튼을 클릭해 신청한 횟수를 의미합니다. 하루 5천 건 이상 누적 신청이 지속되고 있으며 지난 10일 100만 건을 돌파하며 실제적으로 약국에서 필요하지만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약이라는 의미 있는 데이터가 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뭐 우리의 이슈는 없어 하지만 약사님들이 계속 이걸 요청을 하는 건 어떻게 보면 저희는 이 데이터는 팩트 데이터라고 저희가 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약사님들이 없어서 못 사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계속 올라오는 거니까.
해당 서비스는 코로나로 인해 발생된 아세트아미노펜, 디히드로코데인 등 감기약 품절에 대한 약사들의 고충 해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제 약사공론에 제공함으로써 약사님들이 이걸 통해서 요즘 어떤 약들이 많이 검색이 되고 품절 이슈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그 의약품 검색 순위 활용해서 약국들이 약국 경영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도록 저희 바로팜과 약사공론 많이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팜 측은 의약품 검색 순위를 비롯해 약국에서 사용되는 모든 것을 거래할 수 있는 바로마켓과 약국을 운영하며 발생되는 궁금증 등을 해소할 수 있는 바로큐 서비스를 제공해 약국 경영의 모든 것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약사공론 한상인입니다.